안녕하세요, 야구도사입니다. 요코하마의 그 무승부로 인해서 지금 폴다가 첫 번째서부터 지금 오차가 생겨가지고 빗셀고베 핸디승으로 한번 또 도전을 해봐야 되지 않겠느냐. 판다에서 약간 변칙적으로 새 폴다를 한번 작성해봤습니다. 아무래도 빗셀고베가 다음 게임이 19일 게임이 리그 게임이 잡혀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력을 아낄 필요가 없지 않겠느냐, 수원 삼성이랑. 그래서 수원 삼성은 두 골차 이상 넣어야 된다고 나오는 것 같은데, 아무래도 빗셀고베보다는 약한 팀이 아니겠느냐. 수원 삼성은 이상하게, 근데 제가 좀 수원 삼성이랑 4대가 좀 안 맞아요. <laughs> 제가 토토를 그렇게 오래 해도 수원 삼성 게임을 잘 맞힌 적이 별로 없어요. 제가 그 징크스인데 요번에 좀 깨지 않겠느냐. 그리고 베를린 더비는 아무래도 유니온 베를린이 U자가 들어가서 좀 약해 보이지 않습니까? H가 들어간 헤르타 베를린이 좀 강해 보이지 않겠느냐. 해태 타이거즈 마크 이 H가 들어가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래서 해태 타이거즈 마크가 들어가는 H 베를린으로 한번 승을 해봤고요. 셀타비고와 빌바오는 수비가 두 팀이 그다지 좋지는 않지 않겠느냐. 그래서 골도 결정력도 두 팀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2대1 스코어는 최소한 나오지 않겠느냐. 빌바오도 그렇게 아주 깔끔한 지금 게임을 하고 있는 팀은 아니고요. 두 팀이 수비가 불안한 건 마찬가지인데, 그래도 홈에서 빌바오가 두 골을 넣고 셀타비고가 한 골 정도 넣지 않겠느냐. 그래서 오바를 한번 점을 쳐보겠습니다. 오늘 야간 축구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